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갓 구운 듯 부드러운 떡, 굳지 않는 떡마루 수수팥떡. 맛있는 수수경단과 수수떡을 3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75개, 간식, 생일, 돌, 백일떡 선물로 최고. 4위입니다. 창억떡 팥설기 10입. 부드럽고 맛있는 팥설기를 냉동 보관하여 간편하게 즐기세요. 든든한 500g 한 팩으로 온 가족이 함께 나누기 좋아요. 지금 바로 8,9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100일 생일 축하를 위한 특별한 수수팥떡. 싸리재 수수팥떡 680g 한 세트로 맛있는 떡 한 접시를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아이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정성껏 준비하세요. 2위입니다. 갓 구운 국산 찰수수로 만든 수수팥떡. 100일 돌 기념에 딱 맞는 앙증맞은 새알 개별 포장떡이에요. 정성 가득 수제 팥단지로 더욱 특별하죠. 지금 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따뜻한 마음을 담아 찰진 수수팥떡을 즐겨보세요. 냉동 보관으로 간편하게 40g 20개 입으로 넉넉하게 드실 수 있어요. 맛있는 수수팥떡을 만.